최소 공배수 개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최소 공배수란 두 수의 공통된 배수들 중에서 가장 작은 값, 즉 첫 번째로 등장하는 공배수를 의미해요. 예를 들어서 8과 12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배수를 나열해 봤을 때 공통으로 나타나는 맨 처음에 공배수가 바로 24입니다. 따라서 24가 두 수의 최소 공배수가 되는 것이죠. 이를 반복문으로 해결한다면 우선 무한반복 구조 안에서 1부터 1씩 증가시키는 숫자들을 두 수의 공배수인지 확인을 하다가 맨 처음 만나는 i의 숫자가 바로 최소 공배수가 되는 것이고, 그때 반복을 종료하면 처음 등장하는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.